천이백이십칠 년 칭기즈 칸이 사망한 후 그의 후계자들은 제국의 확장을 계속했습니다. 특히 서방 정복은 칭기즈 칸의 유언 중 하나였습니다. 오고타이 칸은 아버지의 꿈을 이어받아 유럽 정복을 위한 준비를 시작했으며 이는 몽골 제국이 유럽을 향한 첫 발을 내딛는 순간이었습니다. 당시 몽골은 이미 중앙아시아와 중국 북부를 장악한 상태였습니다. 천이백삼십오 년 오고타이 칸의 명령으로 바투 칸이 서방 원정군을 이끌게 되었습니다. 이 군대는 몽골의 정예 기병과 정복된 지역의 병사들로 구성되었습니다. 특히 킵차크 한국의 전사들도 포함되어 있었죠. 바투 칸은 약 오만 명의 군대를 이끌고 볼가강을 건너 러시아로 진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유럽 정복의 본격적인 시작이었습니다. 천이백삼십칠 년부터 몽골군은 러시아 공국들을 하나씩 점령했습니다. 랴잔, 블라디미르, 마지막으로 천이백사십 년 키예프가 함락되면서 러시아는 몽골의 지배하에 들어갔습니다. 몽골군은 공성 무기와 기동전을 활용해 도시들을 빠르게 정복했죠. 키예프 함락 당시의 학살은 유럽에 충격을 주었으며 이는 몽골의 무자비한 전술이 유럽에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천이백사십일 년 몽골군은 폴란드와 헝가리로 진군했습니다. 레그니차 전투에서 폴란드 독일 연합군을 격파한 몽골군은 중부 유럽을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특히 몽골 기병의 기동전과 가짜우테 전술은 유럽 군대에게 효과적이었죠. 이 시기 몽골군은 유럽의 군사적 약점을 확실히 파악하게 되었습니다. 천이백사십일 년 사월 사료강 근처에서 벌어진 모히 전투에서 몽골군은 헝가리 군대를 괴멸시켰습니다. 헝가리 왕 벨라 사 세는 간신히 도망쳤지만 그의 왕국은 사실상 무너졌죠. 이 승리로 몽골은 다뉴브 강까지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유럽인들은 몽골군을 신의 징벌이라 부르며 두려워했습니다. 천이백사십일 년 십이월 오고타이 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몽골의 전통에 따라 바투 칸은 카라코룸으로 돌아가 후계 문제에 참여해야 했죠. 이로 인해 유럽 원정은 중단되었습니다. 역사가들은 만약 오고타이 칸이 살아있었다면 몽골이 서유럽까지 정복했을 것이라고 평가합니다. 이 순간이 유럽 역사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바투 칸은 완전한 정복 대신 러시아 공국들을 속국으로 만드는 정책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사리크 황금 천막에서 러시아 공작들을 접견하며 조공을 받았죠. 이 체제는 타타르의 멍에라 불리며 이백 년 이상 지속되었습니다. 킵차크 한국은 러시아로부터 막대한 세금을 징수하며 강력한 힘을 유지했습니다. 몽골의 위협에 대해 교황 인노첸시오 사 세는 천이백사십오 년 사절단을 보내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유럽의 왕들과 성직자들은 몽골을 고대 예언의 곡과 마곡으로 여기며 두려워했죠. 그러나 몽골군이 철수하자 이 위기감은 점차 사라졌습니다. 이 시기 유럽은 몽골에 대한 최초의 체계적인 정보를 얻게 되었습니다. 천이백오십구 년 몽케 칸의 죽음 후 몽골 제국은 완전히 분열되었습니다. 킵차크 한국은 유럽 정복보다 러시아 지배에 집중했죠. 천이백팔십오 년 헝가리 재침공이 실패로 끝나며 유럽 정복의 꿈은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몽골의 유럽 원정은 유럽의 군사기술과 정치 구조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몽골의 유럽 원정은 짧았지만 깊은 영향을 남겼습니다. 군사 분야에서는 기병 전술과 화약 무기가 유럽에 소개되었죠. 경제적으로는 몽골의 평화로운 시기가 동서무역을 활성화했습니다. 또한 러시아의 중앙집권화가 촉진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유럽 르네상스의 토대가 되었죠. 역사가들은 몽골이 유럽을 정복했다면 세계사가 완전히 달라졌을 것이라 말합니다. 종교개혁이나 르네상스가 지연되었을 수도 있었죠. 반면 동서문화교류는 더 빨리 발전했을 것입니다. 오고타이 칸의 죽음은 유럽 역사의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아는 유럽은 몽골 철수 덕분에 탄생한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